자, 가이드 노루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이드 노루발 같은 경우는 센터 중심 가이드 노루발하고는 좀 다른 용도인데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구성 자체가 여기 보시면 위쪽에 자, 이렇게 나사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 나사가 있는데요. 자, 위쪽 나사는 이걸 나사를 풀었을 때 자, 이렇게 좌우로 움직일 수 있게끔, 어, 풀어주는 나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기본 꽉 조여 놓으셔야 되고요. 자, 아래쪽 나사 같은 경우는 자, 이 해, 가이드가 있는데 이 가이드가 앞뒤로 움직일 수 있게끔, 어, 고정을 해주는 가이드 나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건 장착을 어떻게 하시냐면은 자, 여기 보이시는 노루발 홀더에 구멍이 있습니다. 노루발 홀더에 구멍이 있는데 그 구멍 바로 위쪽에 보시면은 홀더를 조일 수 있는 나사가 있어요. 그래서 이 나사를 자, 일정 부분 풀어 주시고요. 자, 이 풀어준 상태에서 자, 여기 부분이 홀더 구멍에 이렇게 들어가게끔 끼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나사를 꽉 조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이제 봉제를 간단하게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준비된 원단을 가지고 일단은 원단 끝부분에 맞춰서 자, 봉제를 할 거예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체인 스티치를 활용을 하십니다. 그래서 체인 스티치를 제가 봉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 뒷부분이 이렇게 체인 스티치가 되어 있고요. 자, 앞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침이 되어 있습니다. 상침이 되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자, 요거는 이제 일정 간격을, 일정 간격을 두고 체인 스티치를 할 때 활용을 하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이 가이드를 자, 간격을 제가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조절했을 때 자, 이렇게 꽉 조여주시고요. 조여주신 상태에서 이 가이드 위쪽에 자, 원단 이렇게 올리시고요. 자, 노루발을 살짝 들어 올려주십니다. 자, 그리고 자, 다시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자, 노루발을 이렇게 빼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가볍게 내리시고, 자, 위치 자체를, 자, 여기 보시면은 체인 스티치가 된 부분을 가이드 바로 윗부분에 오게끔 이렇게 설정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노루발을 내리시고요. 자, 봉제를 하실 때는 이 바늘을 보면서 봉제를 하시는 게 아니고요. 이 가이드 부분 있죠. 이렇게 제가 지금 스티치 놓은 바로 위쪽에다 놓은 가이드 부분을 보고 봉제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정한 간격대로 봉제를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일정 간격으로 지금 봉제가 됐고요. 자, 이거를 계속적으로 반복하시다 보면은, 자, 이마만큼 간격씩 계속 띄어지면서 체인 스티치가 되는 겁니다. 자, 우리 흔히 자, 일정 간격으로 할 때 사인펜 초크나 일반 뭐 초자구라든가 초크를 이용을 해서 선을 다 일일이 그으셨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으시다는 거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주로 홈패션에 관련된 용품들, 즉 커튼이라든가 뭐 테이블보, 식탁보 이런 것들에 장식 효과를 줄 때 되게 많이 쓰는 노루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체인 스티치 같은 경우는 이 그 기계와 굉장히 그 조합이 잘 되는 노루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